제가 92년도에 교회 왔는데 정말 이 강단에 <laughs> 서본 건 처음이고 이렇게 1번 주자로 입을 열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제가 토요일 저녁에 우경 오빠 말씀 이제 전화로 그 말씀을 하라고 이제 연락하셨는데 정말 일요일은 그냥 그렇게 보내고 월화수 2박 3일을 막 구속 수능 치듯이 막 적었거든요. 정말 이제껏 아는 것 총동원 해가지고 나 이만큼 알아. <laughs> 나 구속 대단히 많이 안다. 막 이거 좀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정말 빡빡 숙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적을 때마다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원고가 필요 없는 거라. 그래서 급기야 집에 오늘 나오기 전에 그 적었는 종이 섰는 만큼 머리가 하얗게 되고 안 썼으면 저장돼 좀 있을 것 같았는데 쓰는 바람에 벌써 간증 다 해버렸어요. 그래서 쓰면서 다 날아가고 머릿속은 깡통으로 왔거든요. 아, 큰일 났다 하면서 왔는데 아까 오빠가 그 회복된 위치, 구속의 그 위치만 선포하면 되는 사람으로 홀가분해졌어요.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고 내 위치이고 내 새 이름이고 나의 주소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구속복음이 무슨 휘발성 복음이야? 다 날라가? <laughs> 깜짝 놀랐거든요. 정말 이게 이 정도로 날아가나? 이러고 깜짝 놀랐는데 이 복음이 실시간 복음이라서 현재적으로 찾아오는, 와, 정말 몰랐어요. 정말 이 자리에 안 섰으면 저는 좀 안다, 내가 좀 주저주저하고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렇지 나 좀 아는 사람인데 <laughs> 정말 살짝 안다병이 있었던 게 정말 이 강단에 서니까 다 들통이 나고 정말 뽀로가 나는 진짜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머릿속은 하얗지만 우리가 이 위치가 회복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앉으면서 순서를 긴장하면 또 순서를 까먹을까 봐 식순을 다 적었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제목에 신생독립국 탄생 선포식이라고 왠지 그렇게 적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일명 풍류 선포국이라고 제 개인 그 독립국은 좀 노래와 <laughs> 춤을 곁들인 우리나라로, 제 나라로 제가 오늘 좀 자랑하고 선포하고 싶습니다. 일단 우리 예수연합국 안에 또 독립국이 하나 더 늘었기 때문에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오프닝 송을 뭘 하냐면 저기 조관우의 그 꽃밭에선가 그 곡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가사가 정말 금방 되더라고요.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이제 곡하고 이 개사하고 이게 연결이 좀 매끄럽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그 신생 독립국 탄생 <laughs> 기념으로 어설프지만 위치는 고정이고 음정과 박자는 프리하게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 좀 묻고 <laughs> 벌써 입이 마르네. <clears throat> 흥얼흥얼 해주셔도 돼요. <laughs> 마이크 앞에서 선포를 하네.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신문 내 죽은 예수 예수아 나를 찾기 좋은 날에 선포하기 좋은 날에 구속주님 오시니 얼마나 좋은가. 마이크 앞에서 선포를 하네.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신못 내 죽은 예수 예수아. 이상입니다. <laughs> 어제 오빠가, 윤동 오빠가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선포를 각자 소질에 자질에 맞게 정해진 위치에서, 사람의 인생의 위치에서 그 각자 자기만큼 모양대로 이렇게 선포하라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노래로 이렇게 부르니까 너무 이렇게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 한두 곡 좀 더 남았거든요. <laughs> 말씀이 많이 휘발됐기 때문에 노래로 오늘 조금 때우겠습니다. <laughs> 네, 정말 놀랬어요. 저 정말 놀래가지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깜짝 놀랐어요. 일단 오늘 그래도 저도 말씀하니까 말씀 로마서 8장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정말 종교 안에서 너무너무 어려운 말이었거든요. 늘 정죄가 있고 늘 불편하고 늘 하나님한테 죄 짓는 기분으로 회개하고 또 일상생활 하다가 또 교회 가면 또 뭐 회개하고 뭔가 눈치를 보는 그런 종교생활 가운데서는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그런데 지난 얘기를 조금만 하자면 제가 92년도에 육신의 동생이 이제 사고를 이제 수련회 가서 사고를 당하고 이제 우리 교회를 알게 됐는데 그때 목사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정말 종교와 세상이 다 끝나고 와, 이런 말씀을 하는 분이 세상 천지, 이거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알아져서 이제 이 교회로 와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사는데 말씀은 너무 좋은데 제가 그렇게 사라지는 것은 아닌 것은 물론이고 이상하게 그 간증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간증이 어렵나. 정말 간증이 어려워서 이제 다시 이제 모습을 드러내기 않는 방향으로 이제 방학 비슷하게 하면서 이제 간간히 공부할 때 말씀을 듣고 이런 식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한 뭐 그냥 그렇게 한참을 지내다가 교회 순모임 시대가 와서 이제 교회 생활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하니까 그 종교성이 좀 남아 있으니까 이 교회 생활이 재밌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는 뭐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도 낄 때가 있다. 전에는 뭐 간증도 잘 못하고 하니까 이름도 잘 없고 <laughs> 이런데 교회 생활 이 순모임은 좀 하면 되겠다 했는데, 결국은 저도 뭔가 열심히 하려는 자리에서는 절망이랄까? 아, 내게서 나오는 건 없구나. 이렇게 이제 끝이 나고, 끝이 나는 상황에서 목사님께서 구속 복음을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정말 뭔가 희망이 보였어요. 아, 내가 이렇게 안 되는 자리에서 목사님이 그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는 이 사람을 말씀하시는데 어쩌면 나도 이 말씀과 뭔가 연관이 있겠다. 전에는 너무너무 따로 국밥이었는데 이 말씀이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다 해서 그 희망을 갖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듣는 중에, 근데 이제 이 말씀을 집에서 혼자서 가만히 되새겨 보니까 십자가에 못 내려오는 사람이 내 주님이다. 정말 너무 절망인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끝났다. 이건 정말 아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데 순간 이상하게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실해봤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뭔가 내가 그 거짓과 내가 그 어떤 진실하지 못했던 내 자신이 이 말씀, 이 사람, 이 십자가에서 못 내려온 이 사람을 싫어하는 나를 보니까 내 정체가 이렇게 드러나고 너무 감사하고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을 이 구속복음이 선포된 후에 저는 목사님을 좀 알게 됐어요. 목사님이 정말 목사님은 신학, 신화 이런 말씀으로 우리 이제 예수를 더 찾게 됐다고 하셨는데, 저는 목사님이 뭐랄까 저같이 하나 되지 않는, 목사님과도 하나 되지 않고 그 누구와도 하나 되지 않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 자리를 목사님이 밝혀주시는구나. 이 자리면 여기에서는 내가 하나님 목사님과 한 자리에서 만나지는 연합이 되는, 목사님은 우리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는 그 자리를 알게 되니까 처음으로 목사님을 좀 알게 되고 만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감사했고, 그리고 이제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뭐죠? <laughs> 그 엄마 독수리가 그 아기 독수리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 포근한 방석을 빼고 이제 그 불편한 방석으로 이제 빨리 너도 날아봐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자립하고 독립해서 하늘을 훨훨 날아봐라 그런 마음으로 목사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함께 날자, 같이 날자, 나란히 날자. <laughs> 너무 목사님의 사랑이 느껴졌고 다는 몰랐지만 지금 이렇게 목사님하고 함께 이 구속의 날개를 펴고 나란히 각각 그 독립국이 돼서 <laughs> 함께 이렇게 독립인데 연합, 함께 이렇게 나니까 너무 정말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의존하고 따라가고 은혜 받고 하던 혜택 받고 하는 그런 때가 아니고 우리를 어른으로 이렇게 참 사람으로, 같은 사람 대 사람으로, 너도 사람 나도 사람 이렇게 우리를 온전하게 이렇게 이제 이끄셔서 하여튼 지금 이 구속 시대에 함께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뭐 따로 아까 그 말씀 읽고 뭐지? <laughs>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하나님에게 완전히 버려지고 죽은, 정말 믿었던 하나님에게 완전히 끝이 나고 버려진 사람, 바로 그 사람 안에 내가 있고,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지으시고 찾으시던 하나님의 그 아들이고 상속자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우리 인생도 이 사람, 이 운명 안에서 이미 위치를 회복했고, 우리가 새 판으로 옮겨졌고 새 피조물로 새 한 사람으로 이렇게 거듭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지동설을 몰라도 우리가 지구가 돌고 또 내가 부인해도 지구가 돌고 또 내가 지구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처럼 내가 이 구속의 사실을 다 모른다 해도 우리가 그 새 사람으로 새 판에 사는 인생이더라고요. 근데 단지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선포해서 이런 구속의 그 효능이 누림이 있고 이렇게 잔치를 벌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늘 이렇게 냉랭하고 정말 자신을 자기 진짜 자기를 못 찾았기 때문에 정말 뭐 인생에 아무런 그냥 사는 가짜 나를 알고 나를 진짜 나로 알고 그냥 사는 인생이 이렇게 참 나를 만나서 진짜 나를 만나서 이렇게 살고 있고 날마다 우리가 자신을 진짜 자기를 찾은 이 정체성을 찾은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선포하고 기뻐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모두 새 판으로 옮겨 놓으셔서 걱정은 없으셨겠지만은 우리를 이렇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노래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은 참 심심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대구교회 어느 한 교회에서 이렇게 정말 신나게 노래하고 찬양하고 춤추고 정말 하나님 요즘 재미나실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우리를 이렇게 다 한 위치로 모으셔서 원래 나 자신을 찾고 나를 찾았는데 그 다 함께 이렇게 연합이 되는 원래의 그 하나님이 지으시고 찾으시는 그 인생으로 우리가 다 이렇게 모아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횡설수설이고 <laughs> 정신이 좀 없긴 한데 그렇지만 저는 노래를 또 부르겠습니다. <laughs> 정말 좀 잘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어차피 <laughs> 뭐 잘 안 그렇고 하니까 제가 앉으나 서나 예수 생각을 한번 부르겠습니다. <laughs> 앉으나 서나 예수 생각, 신못내 죽은 예수 생각, 자나 깨나 예수 선포, 피할 길 없는 이 운명, 타작마당 소멸하는 불, 신못내 예수 나 자신 나는야 보았네 먹었네 선포하네. 앉으나 서나 예수 생각, 신못내 죽은 예수 생각, 매분 매초 예수 선포, 존재만 남은 내 운명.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이렇게 유일하고 영원하고 절대적인 이 구속 사실, 우리의 위치가 십자가에 못 내려오고 죽은 예수 안에서 회복된 이 사실을 영원히 선포하기를 원하고, 제가 그냥 이렇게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찍 마치는 게 우리 다른 나라들께서 <laughs> 제 신생 독립국 축하 <laughs> 발표를 <laughs> 해주시면, 각국 선포식을 해주시고 2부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가 나고 그 안에 정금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